저쪽으로 들어오실 거니까 저쪽 보고 그냥 귀만 열어주시면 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coughs> 영화 제작한 영화사그램의 대표 박상근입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렇게 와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여섯 분이 이제 영화 속에서 진짜 스크린 앞으로 나타나실 건데요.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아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한 명씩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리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장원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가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레이입니다. 다이브 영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아니, 저희도 지난번에 같이 봤는데 뭔가 그 투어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브가 오늘도 재밌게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재밌게 봤다면 정말 다행이에요. 오늘 저희 봤는데 어때요?
재밌었어요.
저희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 오늘 잘 즐기셨길 바라고요. 또 저희가 준비한 작은 이벤트가 있는데요. 볼까요? 어, 맞아요. 추첨을 해서 럭키 다이브 한 명을 여기서 고를 거예요. 맞지요? 어, 네.
네, 오늘 추첨을 통해서 저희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스페셜 포스터, 홀로그램으로 제작된 에이쓰리 포스터를 드릴 건데요. 이게 사 주차 특전이기도 합니다. 한 분께 미리 받아보실 수 있는데 그냥 포스터가 아니라 여섯 분이 오늘 오셔서 직접 사인 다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 분 추첨 통해서 드릴 거고요. 이 관에서는 리즈님이 추첨해 주실 겁니다.
네, 저의 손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자, <laughs> 리즈가 뽑은 럭키 다이브는요? 일단 C열입니다. 앞에요. C열에 삼 번.
C열 삼 번 손 들어주십시오. C열 삼 번 계십니까? 네.
오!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되게 어리둥, 어리둥절해 하셨어. <laughs> 축하드려요.
네. 지금 뭐 사진들 많이 찍고 계시긴 한데요. 저희가 공식적으로 포토타임을 좀 가져볼까 하고요. 네. 여섯 분 서 계신 기준으로, 멤버분들 기준으로 왼쪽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레병.
네, 센터 가겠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유진아, 유진아.
네, 오른쪽 가겠습니다.
아, 귀여워.
네, 포토타임 여기까지 갖도록 하고요. 저희도 오늘 좀 기념하기 위해서 단체 사진 하나 찍고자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멤버분들은 스크린을 바라보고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하나, 둘, 셋 구호를 넣을 거고요. 네. 찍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시면 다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번 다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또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그럼 안녕. 또 봐요.
레이병, 레이병. 현서야. 이서야. 이서야, 이서야.